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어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문라이트 게임 스트리밍. 요거 아주 대박입니다. 제가 사실 그전에는 얘기만 듣다가 어저께 좀 심심해서 해봤는데, 야, 그 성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뭐 하는 거냐면요, PC상의 모든 영상을 굉장히 고화질로 송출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무선 스트리밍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일반 PC들에 있는 모든 영상을 송출해 줍니다. 자, 근데 비슷한 걸 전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 제가 수퍼디스플레이 앱, 그리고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수퍼디스플레이 앱을 추천시켜 드린 이유가 그 안정성과 화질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걸 유료로 이미 돈을 내고 쓰고 있는 입장에서 이 문라이트 스트리밍 앱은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성능이 더 뛰어나요. 그래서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 거기에는 좀 뭐랄까, 먼저 전제돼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노트북이든 PC든 지포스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도 아주 구형 말고 나름 뭐 한 2년 안쪽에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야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라는 그 엔비디아의 그래픽 카드를 컨트롤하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깔 수가 있거든요. 네, 바로 이 앱이죠. 사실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앱이죠. 뭐 이거의 뭐 쓰임새에 대해서는 다들 뭐 별로 쓰임새가 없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게 이제 쓰임새가 있어지는 거예요, 이제부터. 자, 요 지포스 엔비디아, 요 앱을 실행시켜 볼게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깔리는 노트북이나 PC에서만 이 무료 앱을 엄청난 퀄리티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제되는 조건은 무조건 아이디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꼭 여기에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정되게 스트리밍이 되고, 그 퀄리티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게임에 관해서 이렇게 송출되어 있는 그 영상들의 그 퀄리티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또 상대편 기기가 안드로이드도 되고 PC도 되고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드로이드로 뭐 이미 성공을 한 입장이고, 안드로이드에 있는 그 패드, 그런 패드마저도 다 인식이 가능해서 게임하는데 매우 매우 유리합니다. 뭐 어떠한 그 제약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다만 뭐 자이로 기능 같은 거 그런 거는 뭐 당연히 못 쓰는데, 그냥 스트리밍 앱 중에서는 그냥 독보적이지 않을까, 퀄리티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를 설치하는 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아이디를 찍고 들어왔어요. 아이디를 찍고 들어왔고, 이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계정 들어가시면 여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요 쉴드입니다. 쉴드. 요걸 키세요. 자, 이제 이 상태가 된 다음에 일단 연결되는 두 기기는 무조건 와이파이가 동일한 와이파이에 돼 있어야 돼요. 공유기 안에서.
얘가 안드로이드 기기가 이 공유기랑 똑같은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이 지금 연결되는 주 PC, 뭐 PC도 되고 뭐 노트북도 된다고 했으니까요. 이 공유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무선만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유선일 경우에는 유선 그 IP, 저는 PC들의 IP를 찾는 그 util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PC가 어떤 IP로 송출을 하는지, 뭐 192, 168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넘버를 찾을 수 있는 util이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제 따로 검색하셔서 찾으시면 되고, 이런 무선 와이파이 계열의 제품들은 너무 편하죠. 그냥 바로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정에 들어가서 쉴드 요거 일단 켜놓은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안드로이드의 프로그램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다른 안드로이드 기기엔 성공을 한 입장인데, 자, 이건 지금 아직 성공하지 못했던 10년 전 안드로이드 기기입니다. OLED 패널 때문에 제가 아주 나름 10년이 지났지만 애용하는. 자, 그다음 설치. 그래서 이게 깔리면요, 문라이트 게임 스트리밍이 깔리면 같은 공유기상에 있다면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게 또 편리하더라고요. 굳이 막 복잡하게 안 찾아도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설치가 된 다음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패드에 연결할 이런 좀 큰 이런 조이패드들 하나 사시면 좋습니다. 이거 요즘 한 중고로 10,000원, 20,000원에 거래가 되는데, 원래 살 때는 저도 한 30,000원, 35,000원 주고 샀던 건데 이거 아주 좋아요. 이렇게 여기다 바로 연결해서 마치 들고 쓰는 스위치처럼 게임을 할 수 있는 조이패드입니다. 이렇게 큰 것들은 몇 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인치수가 큰 걸 장착할 수 있는 건, 그래서 이 제품이 나름 독보적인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을 했고 문라이트 어플도 깔았고요. 이 문라이트 어플을 실행을 시키면, 자, 이제 PC를 검색한다고 하죠. 같은 와이파이 상에, 같은 공유기 상에 연결된 PC를 얘가 이제 찾는데, 자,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지금 체크하라고 하죠. 자, 여기서 활성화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이 노트북상에 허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PC의 쉴드 게임 스트리밍 허용, 요거를 꼭 ON을 하시면 이제 와이파이에서 얘는 아마 검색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자, 떴습니다. 이렇게 떠 있으면 얘가 바로 이 노트북인 거예요. 이 노트북 지포스가 설치되어 있는 그래픽 드라이브, 지포스 익스피리언스가 설치되어 있고, 지포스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는, 나름 2년 안쪽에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옛날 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 랩탑을 켜주시면, 눌러주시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페어링이 되는 거예요. 이 넘버를 입력하라 나오죠. 0874. 그럼 이 PC 안에 이게 뜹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자, 뭔가가, 자, 이거랑 연결하려고 한다. 이 넘버를 치세요 하면 아까 그 번호 항상 바뀌어요. 0874.
그래서 연결하는 순간 이제 여기서 드디어 여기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자, 이제 연동이 된 거예요. 이미 연동이 된 거고, 이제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 전에 한번 설정 한번 들어갈게요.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설정, 이 해상도, 이건 그 공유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높여도 되더라고요. 이게 매력인 거예요. 1080p. 그 다음에 FPS 프레임 설정은 60프레임 고정. 그 다음에 bitrate는 이게 보니까 그 저기 H265 그 코드로 보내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50메가로 하겠습니다. 공유기 상태에 따라서 50메가 이 정도로 맞출게요. 고화질로 보내면 좋으니까요. 확인. 그 다음에 또 매력적인 게 뭐냐면, 전에 그 제가 이런 공유하는 화면 공유하는 그런 어플들, 수퍼디스플레이 앱 같은 경우는 사운드는 전송이 안 됐거든요. 오로지 화면만 전송이 됐는데 얘는 사운드까지 전송이 됩니다. 이게 또 대박이에요. 그래서 이 가지고 계신 태블릿의 음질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한다거나 이런 그런 타블렛이 요즘 인기잖아요. 그런 걸 갖고 계신 분들은 아주 고음질로 제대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뭐 스테레오가 기본이겠지만 저 그냥 얘는 그 돌비 서라운드를 지원하지 않으니까 그냥 스테레오로 하겠습니다. 원래 다른 제 타블렛, 좀 약간 더 고가의 타블렛, 최신 타블렛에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상태예요. 자, 그리고 터치패드를 사용하기. 이게 뭐냐면 이 안에서 이거 없는 경우에 이걸로 직접 이게 이렇게 매핑이 돼 있는 투명한 버튼들이 있어서 그걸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되게 불편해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물리적인 이런 조이패드가 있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 다음에 다중 컨트롤러 지원, 이것도 뭐 의미 없고, 마우스 의미 없고, 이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제 원래는 엑스박스 360만 연결되는 게 대부분의 게임들이, 왜냐면 이걸 PC 기반이니까 이 PC에서 플레이되는 것들을 컨트롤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360이 기본인데, 이제 이거를 해버리면요, 엑스박스 패드 지원 무시를 누르면 요걸 선택하게 되면 이제 이런 안드로이드 패드가 엑스박스처럼 이제 emulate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컨트롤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패드를 마우스처럼 사용하기. 요거 아마 이걸 겁니다. 이 PC 자체가 emulate 되는, 이 화면뿐만 아니라 이 PC 이 화면도 emulate 돼서 보내지거든요. 이제 이럴 때 이걸 컨택하고 할 때 마우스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는 이 스트리밍 어플의 특성상. 근데 아마 이걸 체크하면, 마우스처럼 활용하기 이걸 체크하면 다음부터는 이 화면을 이 패드를 이용해서 이걸 움직여서 아마 이 마우스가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서 선택하는 그 어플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의미가 없으니까 요거는 일단 끌게요. 의미는 없습니다, 저한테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대박인 거.
진동이 원래 대부분 안 되거든요. 그 수퍼디스플레이 앱도 진동 지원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엑스박스 원 같은 경우에 제가 스트리밍도 쓰고 있는데도 이것도 지금 아직까지는 진동이 안 돼요. 안드로이드에서 이걸 할 때는. 그게 좀 안타까운데, 얘를 이 기본적으로 이 햅틱 진동이 들어있잖아요. 이 타블렛에서는 옛날서부터 들어있었죠. 원래 울리는 거. 뭐 아주 진하진 않지만 어쨌거나 진동이 있습니다. 그 햅틱 진동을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옵션을 활성화시키면 이 패드는 진동이 안 먹지만 얘가 진동을 함으로써 진동 효과가 있다. <laughs> 어저께 해봤는데 좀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버튼 바꾸기는 뭐 매핑 바꿔가지고 제가 편리한 버튼을 바꾸는 거고, 그런 식입니다. 자, 가상 컨트롤러 버튼 크기 조절하고 뭐 위치 조절하고 이런 거고, 그리고 뭐 언어 뭐 이런 거고요. 자, 이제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몇 프레임으로 전송되는가 보고 싶을 때 이런 거 표시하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몇 프레임으로 어떤 bitrate로 지금 전송이 되는가를 볼 수 있는데, 이러면 글자가 좀 많아져서 게임하는데 지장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요. 그래서 이걸 연결하면, 자, 이렇게 지금 현재 게임 가능한 것들이 이렇게 떠요, 자동으로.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게임 중에 다 이렇게 등록시킨 건 아니니까 등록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노트북으로 돌아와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추가 누르시고 뭐 게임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행 파일을 찾으시면 돼요. 실행 파일들을. PC 게임. 예를 들어서 데빌 메이 크라이를 한번 해볼게요. 데빌 메이 크라이 들어가셔서 실행 파일 아시잖아요. 실행 파일을 등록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자, 이게 추가가 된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그냥 실행 파일만 등록시키면 돼요. exe 파일. 그러면 여기에 자동으로 뜹니다. 자, 지금 안 떴죠? 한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다시 다시 누르면, 자, 방금 데빌 메이 크라이 5가 떠 있는 거예요. 방금 제가 등록시켰기 때문에 지금 무선으로 지금 되고 있는 실시간 상황입니다. 자, 그럼 데빌 메이 크라이를 클릭을 할게요. 진동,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 노트북도 당연히 자동으로 시작이 이렇게 되죠. 전체 화면이 안 돼 있네요. 전체 화면 되게 이쪽에서 노트북에서 해줘야 되나? 잠깐만요. 전체 화면 노트북에서 실행시키니까 되네요. 자, 지연이 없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동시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연이 없어요. 지연이. 어저께 제가 한 3개 한 테스트 해봤는데, 3개 정도 테스트 해봤는데, 그 지연 없음과 사운드가 들린다는 게 너무 매력적인 거죠. 그리고 진동도 제법 원래 안 되는 거지만 이 패드의 진동으로 된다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고. 자, 이 패드로 먹습니다. 이렇게 지금 패드로 조정이 되죠. 그리고 저는 하단기 있으니까 continue로 갈게요.
사운드가 되는 게 대박인 거죠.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정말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집에다 컴퓨터를 자동으로 원격으로 플레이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경우에 아마 렉이 있을 거예요. 집에서 그냥 공유기로 하시면 렉이 거의 거의 없고, 지금 보십시오. 자, 동시에 지금 이렇게 지금 튼 건데 패드의 화질에 따라서는 노트북보다 화질이 더 좋게 게임을 할 수 있다. 이게 큰 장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움직임이 렉이 없습니다. 움직임이 렉이 없어요. 자, 고화질로 그냥 실시간 게임이 되는 하나의 뭐 UMPC처럼 되는 거죠. 게다가 어떤 해상도의 제약이 사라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큰 액정의 게임기가 돼버리는 그 조건, 네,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를 쓸 수 있다는 그 조건만 해당이 되면 종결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질, 음질, 뭐 모든 조작성 다 종결입니다. 종결. 대박이에요, 이거. 그래서 제가 지금 구형 타블렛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그 구형 타블렛들을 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편하게 게임을 할 생각이에요. 예, 역시 구형 타블렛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패드 하나만 사면 이렇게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연동시킬 수 있는 문라이트 스트리밍 어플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거 정말로 강추니까요. 또 무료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걸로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머릿속에 막 아이디어들이 막 넘쳐나는데 이게 이미 되기 시작했으니까 저는 앞으로 이걸 이용해서 수많은 컨트롤러와 연결도 한번 해보고 또 프로그램들과 다른 이제 어플리케이션과 같이 연동을 해서 여기서 안 되는 그런 기능들, 자이로가 안 된다는 그런 문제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진동 부분도 한번 해결을 해보고요. 그런 것들을 한번 하는 재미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주 아주 오래된 타블렛입니다. 아주 아주 오래된 탭이죠. 안드로이드. 지금 이걸로 엑스박스를 연결해서 이렇게 지금 실제 이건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Come on, replace your filter. Haven't you spent enough time in the sick bay?
이렇게 아예 붙여버렸어요. 들고 다니는 portable 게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All right, let's get moving.
그러면 그립감이 좋아져서 일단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이 부분에 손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큰 탭을 양옆에 이렇게 조이패드를 연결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립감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뭉치가 커지면 잡기가 참 애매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12인치가 넘어가는 탭들은 하나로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조이패드가 없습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10인치까지는 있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근데 12인치가 넘어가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직접적으로 붙여버려야 되는데 붙여도 약간 애매하고 조금 그런 조작감들이 있어서 아예 이런 기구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게끔 건스톡을 이용해서, VR 건스톡을 이용해서 아예 붙여버렸어요. 그렇게 되면 무게가 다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무게가 그렇게 안 나가면서 잡을 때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서 지지를 하기 때문에 훨씬 잡기가 편하고, 이렇게 이제 움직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라이트 앱을 이용해서 이쪽에서 노트북이 지금 현재 되고 있고, 무선으로 지금 아주 고화질로 게임이 되는 상태입니다. 렉 같은 거는 그다지 발생하지 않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 어떤 스트리밍 앱보다 훌륭합니다. 제가 봤을 때. 게다가 사운드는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탭에서. 그래서 여기 이어폰 잭을 이용해 가지고, 옛날 거니까 이어폰 잭이 있죠. 그래서 뭐 이어폰 잭을 이용해서 돌비 애트모스로 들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나오는 좋은 사운드로 들으셔도 됩니다. 저처럼 아주 옛날 걸 사랑하지 않는 분들은 최신 탭을 사시면 훨씬 나아요. 그러면 돌비 애트모스가 있죠, 그죠? 어이구, 이거 빨리 이거 산소 마스크 해줘야 되네. 네, 산소 마스크를 써줘야. 자, 장감독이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